왜 그러니까 애들한테 이 여시함은, 그러니까 그 허는 마다 말하는 것마다 자살자도 만들 수 있고 또 아주 훌륭한 그런 인물도 만들 수 있는 그런 겁니다. 근데 그런 힘 무지하게 크잖아요. 사람도 죽게도 만들고 그 큰 인물도 만드니 말이에요. 얼마나 큰 힘이 있습니까? 그 힘 어디서 나옵니까? 우주가 살아있어서, 살아있기 때문에 우주는 소리와 빛으로 되어 있다 그랬잖아요. 그 소리와 빛, 소리가 말 아니에요, 말. 말의 힘입니다. 우주가 살아있기 때문에 말의 힘이 있고, 이 경이 부처님 말씀이기 때문에 경에 힘이 있는 거예요. 이 경, 이거 이런 경, 무슨 힘이 있겠습니까? 이거 그냥 이렇게 찢어버려도 되고 그냥 되지만, 일단 여기 부처님의 말씀이 수록되어 있기 때문에 이거를 여러분들이 잘 찾아내면 이 글자 뒤에 숨어있는 문저 비침, 비밀스러운 말 뜻을 찾아내면 큰 힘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경이 대단한 거예요. 성경도 창세기 1장 1절에 하나님이 세상을 만드셨다 그랬어요. 그래서 제가 다시 찾아봤어요. 그랬더니 요한복음 1장 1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이렇거든요. 예수님이 이제 부활하잖아요. 부활하잖아요. 부활을 3일 만에 이제 부활하시는데, 그러면 보통 우리도 그렇게 배웠습니다. 주일학교 다닐 때. 아, 예수님이 살아나셔서 의심 많은 도마가, 아, 살아나셨습니까? 그랬더니 뭐 손을 봐라, 손에 뭐 못자국이 있고 뭐 어쩌고, 그래서 3일 만에 가셨다. 다시 그런 말씀을 그때는 저는 좀 의심이 많았어요. 정말 그 사람인데 그렇게 하셨을까? 뭐 신이시니까 그럴 수도 있겠지 하고 뭐 50% 믿고 50% 솔직히 안 믿었습니다. 그래서 이 100% 믿을 수 있는 진리의 말씀은 뭘까 하고 주일학교 때부터 제가 굉장히 그걸 찾았습니다. 근데 뭐 중고대학을 미션 스쿨 나왔기 때문에 뭐 그걸로 공부를 쭉 했죠. 그리고 이제 30 후반에 가서 이제 이 불교를 만났는데, 근데 어쨌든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다, 부활하셨다는 건 뭐냐면 예수 육신이 살아나신 게 아니라 말씀이 다시 살아났다는 거예요. 왜? 예수님의 말씀이 살아있거든. 우주가 살아있거든. 그게 어디에 있냐면 요한복음 1장 1절에 이렇게 돼 있어요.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같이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라.
그러니까 말씀이 곧 하나님이에요. 그 말이 하나님 뭐예요? 에너지, 큰 힘이죠. 우리 불교에서 부처님 하는 거와 거기에서 기독교에서 하나님 하는 거와 같은 우주를 움직이는 힘입니다. 에너지입니다. 이거를 형상한 게 우리 석가모니 부처님이고 인격화한 게 여기는 누구예요? 예수님이시죠. 예수님. 그걸 말씀을 적은 게 여기 성경이고 우린 불경이고, 예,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보이지 않는 어떤 커다란 힘이거든요. 그런 말씀, 소리, 그런 우주의 힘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의 부활은 육신이 다시 살아난 게 아니라 그 말씀이 3일 만에 3계를 통해서 살아났다는 거예요. 3계를 통해서. 그러니까 우리하고 같은 거예요. 이 진리는 다 같은 거예요. 근데 그분들이 그렇게 해석을 못, 이렇게 해석을 하면 좀 더 아주 그 신도들이 더 믿고, 아, 우주의 힘을, 그러면 경 읽는 게 다르잖아요. 성경 읽을 때도, 야, 내가 이걸 잘 공부하면 우주의 힘이 나와 같이 하는구나, 이러면 더 신날 텐데, 그렇게는 아직 그렇게 해석하시는 분은 못 뵀어요. 좌우간 그렇게 해서 그것도 진리의 말을 얘기하는 거예요. 여시아문은 이제 그런 뜻이에요. 그러면 여기에서 그럼 18,000 세계는 무엇을 얘기하는가 하는 것입니다. 그랬더니 이제 그 여러 이제 그 동방으로 18,000 세계를 비추잖아요. 그럼 이제 360도에 반이에요. 반. 반오고 육종이 진동하고 아주 그냥 커다란 이제 그렇게 아래로는 아비지옥과 위로는 아그니타천까지 이루고 그 세계에 계시는 여러 가지 사람이나 부처님이나 뭐 보살 마살들 여러 사람들이 보이지 않을 게 다 보여요. 광명, 지혜가 들어오면 우리도 보이지 않죠. 근데 지혜가 들어오면 그걸 다 보여요. 어제까지 안 보였던 게 뭐 지혜만 딱 부처님 지혜 딱 들어오면 그냥 보이는 거니까. 그래서 그 보이지 않던 것들이 쭉 이제 나오게 됩니다. 여기 이제 8페이지 8쪽에 보세요. 18,000 세계를 이제 비추잖아요. 그랬더니 여기 부처님께서 무량의 경이라 무량의 경을 말씀하시고 나서 이렇게 결과 보자고 삼매 들으셨더니 하늘에서 만다라꽃, 만수사꽃 이런 게 피 내렸어요. 그러니까 무량의 삼매 들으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이제 꽃 만수사화와 만다라 뭐 이런 꽃이 나오는데 그것은 뭘 의미하느냐면 우리들 마음에는 6가지, 육종 진동하는 그러한 우리 몸에 그게 있어요. 육종이 진동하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육종 진동은 대개 안이비 설신 의가 진동한다 그래요. 안이비 설신이. 그래서 눈이 또 귀가 뭐 혀가 뭐 안이비 설신이가 다 진동하고 환희심이 나고 그러는데 이때까지 이제 그랬는데요. 이게 조금 더 이제 무량이처 삼매에서 나온 부처님은 무량 안이비 설신이가 진동하는 그것만 말씀하셨을까? 그게 아닐 것 같아요. 그 이상의 뭔가 있을 것 같아요. 무량이처 삼매 들어가서 무량이 경을 말씀하시고 났는데 만수사꽃이 내렸거든요. 우리 마음에는 6가지로 진동하는 뭐가 있어요? 우리 마음속에 6가지로 진동하는 뭐가 있는데, 예를 들어 왜 꽃이 내리고 그러겠냐? 이거 아주 이게 나쁜 현상이 아니라 이게 이제 상스럽고 좋은 현상이거든요. 뭐냐면 내가 어제까지는 장애가 있어가지고 뭘 못했어요. 공부하고 싶어도 공부가 안 되고 장사하고 싶어도 장사가 안 되고 부인하고 잘 이렇게 사이좋게 지내도 괜히 만나게 하면 말이 이상하게 나가서 싸움만 걸고 그런 게 어저께까지 안 됐거든요. 그런데 오늘 되는 거예요. 18,000세계 이게 되면은. 동방으로 그 생하는 거니까 18,000세계 광명이 비치면 만수사꽃과 만다라화가 비쳐요. 그러니까 삼매에서 그 삼매에서만 되는 건데, 그러니까 우리가 삼매 들지 않으면 그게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삼매 들면 어떻게 하냐면 만다라꽃과 만수사꽃이 이게 하늘에서 내려오는데, 만수사꽃은 뭐냐면 흰 연꽃을 만수사꽃이라고 그래요. 흰 연꽃은 어떻게 되냐면 우리가 이렇게 아, 부처님께서 이러한 힘을 갖고 계시구나. 그럼 나는 이걸 부처님 말씀을 믿고 하면 돼. 그 마음을 먹는 겁니다. 즉 믿음입니다. 믿음. 믿음이고 만다라꽃이 있어요. 만다라꽃. 이거는 붉은 연꽃이에요. 붉은 연꽃. 붉은 연꽃은 뭐냐? 내가 그것을 만수사에서 믿었잖아요. 그건 만다라에서 행으로 옮기는 거예요. 행으로 옮겨. 내가 마음만 먹고선 그냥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실제 하는 거예요. 내가 어저께까지는 장애가 많아서 공부가 안 됐다. 그러면 오늘부터 공부를 하는 거예요. 공부하겠다는 마음을 먹고 그 다음에 내가 도서관에 가서 공부하는 거예요.
그리고 부부 사이가 어저께까지 싸웠다 그러면 아, 내가 이제 싸우지 말아야지 마음을 먹고 그 다음에 오늘 화해하고 극장에라도 같이 가고 외식에도 하는 거예요. 실천을 하는 거예요. 요게 만수사와 만다라의 진행 과정입니다. 그러면 육종이 진동해요. 그러면 어느 때 육종이 진동하냐면 이제 부부가 이게 하다가 예를 들어서 남자가 여자를 고를 때 먼저 여자가 남자 고를 때 그 남자의 됨됨이라든가 속을 보고 고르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이 돈이 많다거나 돈을 잘 번다거나 뭐 잘생겼다거나 원빈처럼 또는 권력이 많다거나 하여튼 이래서 그 사람과 결혼을 해요. 또 남자도 마찬가지로 뭐 그 사람이 예쁘다든가 뭐 집안이 좋다든가 뭐 여자가 직업을 가졌는데 돈을 많이 번다든가 이래서 여자 속 진정성을 보는 게 아니라 그러한 것을 보고 결혼을 했단 말입니다. 그러면 이게 만다라와 만수사꽃이 움직이지 않아요. 진정으로 움직일 때 그게 움직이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부모가 자식을 사랑할 때 이놈이 똥을 싸도 이쁘고 이쁜 짓을 해도 이쁘고 그냥 다 이쁜 거예요. 근데 우리 부부 사이는 아무리 일심동체라 그래도 이쁜 짓을 해야 이쁘지 미운 짓을 하는데 이쁜 거 없어요. 응? 늦게 들어오고 술 먹고 들어오면 밉지. 어저께까지 이쁘다고 쪽쪽 빨다가 오늘은 밉단 말이에요. 부모가 애들 귀여운 거고 다르거든. 그럼 우린 장애를 극복할 수가 없어요. 그럼 어느 때 극복하는가? 어느 때 내가 배우자를, 남편이 아내를, 아내를 남편이 아, 불쌍하다. 우리 집안을 살리기 위해서 정말 편안하기 위해서 이제 애쓰는구나. 새벽처럼 나오고 늦게까지 들어오고 구두 뒤창이 다 닳도록 애쓰는구나. 이럴 때 장애가 이렇게 막아주고 그러는 거지. 그 외에는 방법이 없습니다. 이 서품에서는 그런 거 말씀하는 거예요. 니들이 장애가 많을 것이다. 그러면 언제 그 장애를 없애느냐? 왜? 인생은 고라 그랬으니까 삶이 부처님께서. 그래서 중생의 고를 같이 넘고 이런 방법이 있다고 가르쳐 주려고 나오신 거 아니에요. 경은 그것을 다 기록한 것이고, 그러니까 여기서 18,000세계의 광명을 놓아서 그거 우리가 그 속에 들어가요. 광명 속에 들어가고 더 바라기는 내가 광명을 바라는 그런 힘도 가져야 되고,
서방님을요 똥을 싸서 뭉개서 그걸 좋게 봐야 되는데 그래야지 넘어가면
그렇죠. 그러니까 그 서방님은 내가 똥을 싸서 뭉개도 마나님이 이쁘게 보게끔 짓을 했어요, 이제 과거에.
봐야. 예.
예. 그 일심이니까 그거예요. 나는 안 하고 너만 하라고 그래서 똑같이 하는 거예요.
아니 그래도 생명이 제일 귀중하잖아요.
똑같이.
그걸 또 저거 안 좋고 똥이라도 싸대니 그래도 다행이다 하고 보면 되는데.
예? 그건 이제 다행인 거고, 원래 세상 이치는 내가 한 만큼, 그렇잖아요. 내가 한 만큼, 여시아문이 그럼 그거 하는 것이고, 이 우주에 있는 것이고, 거기서 한 만큼 내가 받는 것이고. 그러니까 내가 엉터리로 하고 나서 날 잘 봐달라 늙어서 그건 안 되죠.
에이, 남자는 다 여자는 다 그렇게 해요 뭐.
네, 조금 쉬었다 하겠습니다.
소리가 빼고 다섯 명.
계속 오늘 보겠습니다. 네. 여기 동방에 18,000세계를 비치며 두려워하지 않는 데가 없어 아래로는 아비지옥과 악인은 폐림까지 이뤘다 이랬습니다. 근데 이제 선에 여기 무량의처 삼매 선에서 이제 이렇게 되는데, 우리도 선에 들어가면 광명이 움직이는데 그 시간이 새벽 3시에서 4시라 그럽니다. 새벽 3시에서 4시에 움직이는데 그 광명이 비쳐서 우리가 생각의 변화가 일어난다 그러세요. 되게 생각의 변화를 일으키는 그 생각에 내가 이때까지 생각했던 것을 변화시키기는 거의 불가능하잖아요. 자기가 살아온 것이 항상 옳고, 그리고 자기가 누구나 다 아상이 있고 있어서 항상 옳고 최고인데 이것을 바꾼다는 게 굉장히 힘들어요. 그럼 어떻게 하느냐? 이제 우리 같으면 이제 선을 하는 거죠. 참선하고 또 기도하고. 그래서 대개 이제 기도가 왜 야간 기도는 이제 3시부터 하는 것이고 뭐 대개 그렇지 않습니까? 3시부터 하는 기도가 왜 그러냐면 생각을 바꾸기 위해서. 지가 무슨 외국 요새 그 암 수술이 많고 며칠 전에 제 친구도 하나 더 했습니다만. 근데 어느 광고 심령학자가 쓴 책이 있더군요.
네.
근데 그 책 내용의 일부를 광고지에 올렸어요. 그래서 그 읽어보니까 자기는 심령, 미국 사람인데 학자가 돼서 병에 걸린다는 것, 특히 암에 걸린다는 건 생각지도 않았다는 겁니다. 왜? 자기는 심령학에 이게 좀 자신 있고 한 사람인데. 그래서 걸렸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막 이제 부정하고 난 아니야 그러다가 괴로움을 이제 어느 정도 하다가 이제 수긍하는 거 아니? 아, 어쩔 수 없어. 그럼 이겨야지. 근데 이분이 이제 심령학을 했기 때문에 그런지 몰라도 그 수술은 안 한 모양이에요. 안 했는데 그 마음의 변화, 깨달음을 얻었다 그랬어요. 자기 마음의 깨달음을 얻으니까 그 다음에 가서 찍어보니까 암이 없어졌더래요.
물론 이제 그분은 불교 신자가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그 마음의 변화를 얻어서 깨달음을 얻으니까 병이 나갔다. 그건 저는 꼭 공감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우주엔 그런 힘이 있거든요. 내가 내 생각을 바꾼다는 것, 새로운 깨달음으로 가는 거 아닙니까? 이때까지 것은 뭐 내가 잘못됐다거나 정말 선인 줄 알았더니 이게 남을 많이 해치는 악이었다. 이런 거 생각지 않았다가 어떤 계기가 돼서 정말 깨달음을 얻으니까 내가 새 사람이 되는 거죠. 거듭나는 거죠. 그게 사람의 병을 아무도 고칠 수 있다. 그렇게 썼더라고요. 그래서 그 책이 지금 뭐 베스트셀러라 그럽니다. 그 생각을 바꾸라는 거예요. 그 책 보면은 생각을. 그래서 우리가 생각을 바꾸는 건 이제 3시부터 4시 다음에 옵니다. 3시부터 4시가 광명이 비추는 시간이 돼서 3시부터 4시가 돼가지고 이제 마음의 변화, 생각의 변화가 그때 일어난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이제 기도 원리가 대개 이제 12시부터 읽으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밤을 12시부터. 화성 읽은 같은 건 다 12시부터 4시까지 읽습니다. 12시. 11시부터 1시가 자시죠? 자시.
네.
이거는 쥐를 얘기하죠. 쥐는 앞발이 발가락이 넷이고 뒷발가락이 다섯입니다. 이게 원리가 있습니다. 왜 12시부터 하라는 원리가 있어요. 우주의 기운이 내려오는 건 이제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근데 가장 많이 내려오는 게 3시부터 4시거든요. 그럼 왜 12시부터 하는가? 12시는 이거는 그러면 이건 양수죠.
네.
아, 이거 양수죠, 양수. 이건 음수죠.
아니에요, 선생님.
앞에 넷이고 뒤가 다섯이에요, 발가락이. 그럼 요건 음수죠.
예.
음수. 짝수 아닙니까?
짝수를 양이라 그러고 홀수를 음이라 그러는 거 아닌가요?
아니, 반대죠.
아니에요.
예.
내가 수학을 못해가지고.
아니, 음수.
어,
저, 순놈은 쑥 나왔잖아요. 음수 아니에요. 그래서. 아, 저도 양수 아니에요, 양수. 그러니까 쑥 나왔잖아요. 이건 낮을 얘기하잖아요, 낮. 이건 밤을 얘기하고.
예, 예.
그러면 앞에서 밤을 전달해 주는 거죠. 이렇게 발가락 수가 다른 건 쥐밖에 없답니다.
아,
예, 쥐밖에 없대요. 그러면 12시는 뭐예요?
자식.
자신의 이제 밤과 낮을 연결해 주는 거예요.
예, 예,
밤하고 낮을 바꿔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음에서 밤에 있다가 양으로 넘어오는 거예요.
예, 예.
그러니까 밤과 낮을 둘을 다 겹치잖아요. 둘이 다. 그래서 앞발 4개와 뒤 5개. 그래서 오는 거 아니에요? 그럼 밤이 가고 낮이 오는 겁니다. 낮이 와요. 그럼 뭐냐?
어저께 전년도에 고생했던 것, 내가 깨닫지 못해서 고생했던 것을 양, 낮에 다가오는데 미래, 내일, 미래에 장애를 제거해 달라고 요때 기도하는 겁니다. 그때. 연결하는 거니까. 내가 어저께는 어리석어서 그 장애를 닫고 내 장애인 줄 모르고 어리석음도 내 어리석음인 줄 몰랐다. 근데 어떤 깨달음, 내 의도 좀 이렇게 자기 나름대로 새로운 뭐 누구한테 들었다거나 그래서 마음의 변화가 일어나서 내가 기도하는데 양과 음과 양이 바뀔 때, 그러니까 어저께까지 과거는 내 잘못했지만 앞으로 오는 미래는 좀 잘해야겠다는 것을 거기 자원받기 위해서 우주의 힘을 받기 위해서 12시부터 1시, 11시부터 1시 그 자시의 쥐를 상징하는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 앞으로는 인연이 쭉 계속되기를 바란다는 의미예요. 우리가 고통을 당하는 건 인연을 못 만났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인연을. 그러니까 인연을 만날 수 있게끔 해달라는 것이 이제 자시의 이제 기도를 하는 겁니다. 이 기도의 원리입니다. 기도의 원리. 그래서 여기 1만, 그러면 어떻게? 우리가 1만 8천 세계가 동방으로 1만 8천 세계의 광명이 비쳐서 내가 그 속에 들어가니까 이제 서너 시 정도 되니까 생각이 변해요. 내가 광명, 지혜 아니면 내 생각을 고칠 수가 없어요. 어떻게 고칩니까? 매로 고칩니까? 총칼로 고칩니까? 돈으로 고칩니까? 지혜밖에는 고쳐지지 않거든요. 그래서 3, 4시에 그게 비춰지 광명이 움직이면 내 생각이 사고방식이 움직여져서 변화가 돼서 부처의 지혜, 실상의 지혜가 나한테 들어와서 그때부터 나를 가로막고 있는 장애가 서서히 없어지는 겁니다. 그게 기도의 원리입니다. 근데 요거는요, 이제, 그럼 이제 그 빛을 딱 비추니까, 여러 여섯 갈래 가는 중생도 볼 수 있고, 이 세계에 계신 부처님도 뵈고, 저 세계에서 부처님도 뵈고, 뭐, 또 여러 보살도 보고, 우바이들도 보고, 뭐, 여러 가지 보이잖아요. 그런데 왜 보이느냐? 이제 광명이 비치니까 그게 보이는 거예요. 전에 보이지 않던 게. 그래서 70쪽을 좀 봐주세요. 방편품 70쪽.
방편품은 이제 우주의 원리가 이렇게 돼 있으니 니들 필요한 대로 갖다 써라 하고 방편으로 알려주시는 거예요. 예. 그래서 방편품이 있는 거예요. 그 우주의 힘이 있다는 걸 뭐 있으면 뭐예요? 그 본인의 자랑인가 난 알았다는 자랑인가요? 아니죠. 우리가 써야죠. 그게 방편으로 쓰는 거예요. 그럼 어떤 사람? 근기가 정말 밝고 높고 또 마음 자기를 내려놓은 사람, 상이 없어진 사람은 여기에서 아주 솔솔 다 방편을 사용해서 빼먹는 것이고, 아상이 꽉 차고 욕심만 꽉 찬 사람은 이거 눈에 보이지 않아서 못 빼먹는 거예요. 우주의 힘을 못 빼먹는 거예요. 그게 방편품입니다. 그래서 세상 살아가는 방법은 편리하게 구성되어 있다. 아, 그 우리 스승님 해석인데 참 멋진 해석이에요. 방편이란 세상을 살아가는 방법은 모두 다 편리하게 되어 있다. 근데 불편한 건 우리가 그렇게 만들기 때문이다. 세상 사는 건 참 편리하게 되어 있는데 우리 인간만이 불편하게 살아요. 아프리카 왜 그 초원지대, 동물의 왕국 보면 초원지대 가면 그냥 수십 마리 누때라든가 뭐 얼룩말 뭐 그 초식동물이 무지하게 많잖아요. 어때 수십만 마리더군요. 그 수십만 마리가 먹이를 뜯을 때 절대로 싸우지 않아요. 예, 육식동물하고 뭐 이렇게 그놈이 와서 잡아먹을 때는 뭐 도망가고 그래도 풀을 뜯을 때는 절대로 싸우지 않는데 이상하게 저놈이 먹으면 내가 적게 먹으니까 왜 싸울 텐데. 그리고 등치 큰 놈들이 다 너 니네들 비켜 그러고 다 차버릴 텐데 안 그러거든. 왜 우주 실상은 그 해설 들어보니까 어느 소는 긴 풀만 먹는 거예요. 어느 짐승은 중간 풀만 먹고 어느 짐승은 밑에 풀만 먹고, 그래서 입이 다 달라 생긴 게.
밑에 거 기름은 맨 이렇게 꼭대기 거 먹고.
글쎄 말이에요.
응.
그러니까 싸우지 않는 거예요. 싸우지. 내 것을 안 타쳐 저기 안 가져가니까. 인간만이 남의 거 내 것도 갖고 남의 것도 네 것도 내 거고 내 것도 내 거예요. 그러니까 장사할 사람이 권세가 쥐고 싶어서 장사하다가 이제 다 그 돈 망가지고 뭐 국회의원 나오면 다 떨어져서 다시 이거 되는 거 지 길이 아니거든. 그러니까 그렇게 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자기 길을 찾는 거, 그게 이제 우리 부처님께서 가르쳐 주시는 지혜 방편입니다. 아, 세상은 그래서 방편으로 되어 있어. 모든 게 편리하게 되어 있어요. 짐승이 풀 먹는 것도 어쩌면 그렇게 편리하게 되어 있습니까? 여기 보면은요, 방편품 70페이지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 사람들이 이제 다 보이잖아요. 그 지옥에서부터 타천, 그 위까지, 극락세계까지 다 보이는데 보세요. 또다시 중간점부터 시방의 모든 세계에 있는 천상과 인간의 중생들 마음이 욕망하시고 또다시 다른 방편으로 가장 높은 뜻 나타오셨나니 어떤 중생들 지난 세상에 부처님 만나 뵈었고 법문 듣고 보시 행하며 계행을 갖고 참고 견디고 정진도 하고 선정과 반야 갖가지 복과 지혜를 닦았으면 이런 사람들 벌써 성불하였고 여러 부처님 열반하신 후 마음 착하고 부드러우면 이와 같은 여러 중생들 벌써 성불하였고 여러 부처님 열반하신 후 사리에 공양하느니 천만억 탑을 만들제 금과 은과 파리로 하고 차고와 마노와 매개 유리 진주 등으로 만들고 깨끗하고 훌륭한 장엄거리로 찬란하게 탑을 꾸미며 또 돌로 불당을 짓기도 하고 점단향 침수향으로 짓고 목밀나무나 다른 재목이나 벽돌과 도기로 짓거나 넓은 벌판에 흙을 쌓아서 불당을 짓거나 아이들 장난으로 모래를 쌓아 탑을 만든 이들, 이런 사람들 모두 성불하였나니. 하여튼 뭐 이래도 성불하고 저래도 성불하고 다 성불해요. 근데 더 성불하는 게 어떤 사람이 부처님의 등상불을 조성하거나 불상을 조각한 이들이 모두 성불하고 칠보로 형상을 조성하거나 황동이나 백동으로나 함석이나 연이나 주석이나 철나무로 흙을 만들거나 아교나 실과 천으로 탱화를 조성한 이들, 이러한 여러 사람 모두 성불하였고 뭐 작대기로 땅바닥에다 부처를 그려도 성불하고 모두 다 성불에 애들이 놀다가 남의 아부 탑을 해도 성불하고 성불이 그렇게 쉬운 겁니다. 성불이 그렇게 쉬워요. 그럼 아까 여기서 18,000세계 지혜의 세계에 들어갔잖아요. 동방으로. 그러니까 지옥 세계에서부터 그 천상 그 아가리 타천까지 다 여러 중생들을 봤다고 그랬잖아요. 그럼 어느 중생들을 봤냐 하는 겁니다. 이 중생들이 보이는 겁니다. 방편품에 나오는. 그럼 이 중에 하나가 우리가 되는 거예요. 이 중에 하나가. 부처님의 말씀을 옆에 전해도 성불하고 이게 좋다 와서 좀 들어. 그렇죠? 성불하고 하여튼 성불하는 거예요.